오래전에 함경도 땅에 있었던 실화라고 하는데, 왕량이라는 사람이 사는데 한 50여 세쯤 되었을 때 어느 날 이제 부인이 먼저 사망을 했어요. 그때는 50여 세 전에도 죽는 사람이 많았잖아요. 평균 수명이 굉장히 병도 많고 전염병도 많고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50여 세쯤 되었을 때 어느 날 꿈에 돌아간 지 10년이나 죽은 지가 10년이 지난 자기 부인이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그 부인이 놀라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일 당신을 잡으러 저승사자가 찾아올 것이다. 그러니 오늘 목욕 재계를 하시고 나미아불타불 염불을 지극하게 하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황당하잖아요. 내가 멀쩡하고 지금 건강한 사람이 갑자기 죽는다고, 죽은 아내가 와서 죽는다고 하니까. 그래서 도대체 왜 그러냐. 난 지금 이렇게 멀쩡하고 잘 살고 있는데. 그랬더니 나와 당신이 함께 살고 있을 때, 그 전에 우리가 둘이서 알콩달콩 살고 있을 때 이웃집에 노인 한 분이 매일 소리 높여서 염불하는 것을 싫어하고 그분을 아주 미워하기 너무 시끄럽다고 해가지고 미워하기까지 했는데, 내가 그 과보를 받아가지고 내가 죽어서는 다시 몸을 받지 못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떠도는 유령이 돼가지고 중음신의 몸으로 떠도는 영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오면 같이 그 과보를 받게 되어 있는데, 내가 이쪽 명부에서 오는, 거기에 이렇게 불려오는 사람들, 죽어서 오는 사람들을 보니까 나미아불타불 염불을 열심히 하다가 온 분들은 염라대왕이 직접 나가서 직접 아주, 아주 굉장히 존중해가지고 이렇게 맞이해가지고 극락세계로 바로 가시도록 아주 배웅까지 해주시는 것을 아주 여러 차례 보았다. 그랬으니 당신은 그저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밥이 나오고 떡이 나옵니다. 내가 시키는 대로 꼭 하도록 하세요. 그래서 그런 꿈을 꿨는데 너무 생생한 거야, 이게. 너무나 생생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빨딱 일어나서 왕량이라는 사람은 황급히 본인이 시키는 대로 목욕을 깨끗하게 목욕을 하고 밤을 새워가지고 지극히 정성, 지극한 정성으로 염불을 하는데 정말 아침결에 저승사자가 오더니 굵은 동아줄을 가져와서 결박을 지으려다가 염불 소리를 들으면서 서로 말하기를 이 사람은 그냥 데려가도 좋지 않겠는가 싶다며 저승에서 오면서 이 사람이 아주 못된 사람으로 알고 왔는데 이렇게 염불을 지극히 정성껏 하는 사람이니까 뒷책임은 우리가 지더라도 그냥 동아줄로 꽁꽁 묶어서 힘들게 데리고 가지 말고 그냥 곱게 잘 모시고 가자고 이제 합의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승길을 떠났어요. 그렇게 염라대왕 앞에 가서 옥졸들이 고하는 당시의 상황을 듣고 염라대왕은 아이 흔연히 일어나가지고 영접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나미야불타불한 사람이라고. 그리고 명부에 있는 여러 사왕들도 왕들이 많잖아요. 거기에 미소 지으며 반가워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그 염라대왕이 말하기를 웃음 미소를 지으면서 그대가 좋지 않은 일을 했다 하더라도 늦게라도 염불의 마음을 두게 되었으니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다. 내가 세상에 다시 내려가서 염불 공덕을 잘 짓다가 공덕을 많이 쌓아서 30년 후에 다시 오게 되면 그때 극락세계의 길로 다시 잘 안내해 주겠으니까 그렇게 하겠다 하고는 시자들에게 이 거사 부인은 지금 어찌 되었는가 하고 물으니, 아, 예, 그 사람은 아직도 남편이 오면 같이 심판을 받으려고 중음신에서 유령으로 머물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염라대왕은 그러면 그 부인을 다시 인간 세계로 내려보내서 왕랑과 다시 같이 살도록 그렇게 조치하고 다시 오도록, 다시 죽을 때 같이 오도록 해라 하고 판결을 내렸어요.
<laughs> 그리고는 왕랑은 아직 몸이 있으니까 그대로 내려보내면 그만이지만 그렇잖아요. 그런데 부인은 이미 죽어서 유령의 상태로 있으니 어떻게 합니까? 그 고을의 원님의 딸이 20대인데 엊그제 죽었으니 그 몸을 빌어서 다시 태어나게 하도록 이렇게 명을 했어요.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그건 자유롭게 할 수 있는가 봐요, 그쪽에서는. 그래서 원님의 딸, 죽었던 그 원님의 딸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원님의 딸의 몸을 빌어서 다시 태어난 부인은 부모에게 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저는 사실 이렇게 이렇게 살다가 이웃집에서 염불하는 노인을 미워하고 그분을 싫어하는 소리를 많이 했다가 그 과보로 구천을 떠돌다가 다시 당신의 딸이 죽는 바람에 염라대왕이 요를 보내서 내가 이쪽으로 오게 됐으니 그래서 당신의 딸로 태어난 것이지만 저는 사실 왕랑의 부인입니다. 하고 자신의 저승 인연을 자세히 말하니, 부모는 부모야, 죽은 딸이 다시 살아나는, 몸이 다시 살아나는 듯 볼 수 있는 것만 해도 고맙잖아요. 그래서 아유, 그러면 알았다고 다시 나를 잡아서 그러면 왕랑과 같이 결혼식을 제대로 해가지고 우리도 눈이 있고 그러니까 그런 사실을 믿고 그냥 보낼 수는 없으니까 잘 제대로 정식 결혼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가 사는 게 어떻겠느냐. 그리고 혼사를 이뤄주고 결혼식을 아주 성대하게 시켜주고 큰 재물을 줘가지고 서로 친정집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살게 된 것입니다. 두 사람은 평생을 해로하고 하며 염불 공덕을 모든 사람들에게 널리 알렸어요. 염불하면 이렇게 좋습니다. 염불하십시오 하면서 굉장히 많이 알리고, 그리고 염불 공덕을 많이 지어가지고 한날 한시에 <laughs> 저승 가는 날 한날 한시에 저승을 가게 됐어요. 방 안에 향기가 진동하는 가운데 극락세계로 왕생하여 이걸 저승에 갈 필요도 없이 바로 반야용선이 큰 이 배가 와요. 황금빛의 배가 옵니다. 그 배에 바로 올라타서 일로왕 보살이라는 보살이 반야용선을 운전해가지고 간다는데 바로 다이렉트로 극락왕생해서 가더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듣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극락이 있다 없다, 염라대왕이 있다 없다 이런 걸 떠나서 또 사람의 운명이라는 것이, 사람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저도 느끼지만 평생 살아가면서 무슨 일이 많았지만 다 허망합니다. 지나면 다 그만이고, 그 뭐 아무리 옛날에 화려했다 하더라도 그만 지나면 다 꿈과 같은 거예요. 영화 한 편 보고 지나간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없어지지 않는 것, 염불의 공덕이라는 것입니다. 염불에서 얻은 것은 빛이, 우리는 내가 이 육신이 아니고 내 몸에 있는 자성불이 나잖아요. 원래 영혼이라는 그 자성불이 나잖아요. 그것은 빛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진동입니다. 빛의 진동. 그 염불을 많이 하면 부처님을 닮아가기 때문에 내가 그런 상태에 가면 극락을 바로 가. 극락을 가면 언젠가는 바로 굉장히 오랫동안 살 수 있으면서 결국은 성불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니, 사실 이보다 더 좋은 수행법은 세상에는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꼭 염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